안녕하세요. 평선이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화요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이 아니라 열 시 삼십칠 분이고요. 현재 세 번째 녹화 중입니다. 녹화가 계속 잘못되고 있어서. 자, 오늘의 관심 종목 힘스라는 종목입니다. 녹화가 힘드네 오늘. 자, 디스플레이 관련주이고요. 증거금 여기 백 퍼센트 종목이긴 하나 이렇게 재무상으로 우상향할 것으로 보여지고 회사가 좀 안 좋아졌다 다시 좋아지고 있지만은 마이너스에서 자, 자, 영업이익 다시 돌아섰고, 어, 유보율 또한 탄탄한 회사로 보여지고, 자, 이 비피에스 보이시죠? 매출이 많이 떨어졌어도 비피에스 많이 안 떨어집니다. 그만큼 주가가 굉장히 받쳐주고 있는 회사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현재 차트상 조, 좋은 위치에 있는 차트로 보여지고 있어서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차트 분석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늘은 세력에 대한 동일 패턴에 세력에 대한 동일 패턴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나름대로의 유익한 시간이 되시리라 개인적인 의견을 반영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도 자주 말씀드리는 자, 이평선 밀집, 쌍바닥 이 매집봉, 그리고 이백사십 선 장악 후에 있는 눌림목 상승 전에 있는 패턴입니다. 먼저 이렇게 하방 추세에 이렇게 매집 들어오면서 추세 이렇게 횡보 박스로 추세를 바꿔주고, 이 매집봉에 물려있는 개인들, 거-, 큰 거래량에 대해 거래, 거래량이 작죠. 자, 힘을 들이지 않고 세력들이 여기 물려있는 개인들한테 본전을 주면서 계속 나가라고 본전을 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쌍바닥 횡보 박스에 있는 이 윗꼬리 매집봉이 어우러져 있는 박스 이백사십 선과 함께 장악을 하면서 이평선 이렇게 밀집돼 가고 있는 형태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팔월 십삼일 날 이 박스 장악이 나오는 요 장악봉 있죠. 이게 지금 여기 큰 쌍바닥으로 봤을 때 여기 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에 이 음봉 이 가운데 쌍바닥에 제일 중심값이 여기를 지금 벌써 본전 한 번 주고 세 번을 뚫어놨단 말이에요. 이렇게 세 번이나 뚫어놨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기간 조정으로도, 예, 이십 선 기간 조정으로도 밀어주는 중요한 타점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가 자리가 왜 굉장히 중요해요. 왜 여기가 저는 항상 이걸 타점으로 보면서 오늘도 이 차트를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리냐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박스 장악 후 이백사십 선 박스 장악 후 눌림인데 이백사십 선 이렇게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이렇게 작은 쌍바닥 만들면서 자, 이 몸통 부분을 눌림목 박스 장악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원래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 매집봉으로 터지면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빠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빼야 개인들도 겁을 먹고 나가고, 아, 더 가겠지 했는데 안, 안 올라가요. 시간을 주고 밑으로 눌러줘야 개인들도 털리고 나가고, 이런 모습으로 원래 주가를 밑으로 하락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여기서는 줄어드는 거래량이 조금 다시 크게 보시면, 자, 큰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줄어드는 거래량인데 여기서 다시 거래량이 터, 터지죠. 근데 주가는 다시 저점을 높이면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자리에 지금 놓여져 있다는 그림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평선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초입 구간인데 이백사십 선 여기 받쳐주면서 안 밀리잖아요. 이게 쌍바닥 지지대이기도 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밑에 있는 박스가 이제 지지되면서 이평선이 밀집되어 있으니까 이제 여기가 이제 지지가 이제 강력한 지지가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좋은 자리로 보여진다는 말씀을 항상 드리는 거예요. 왜요? 손절 대비 수익이 좋은 손익비 타점으로 보여지잖아요. 항상 얘기 드리지만 이평선 이탈하면 손절입니다. 시간도 다시 올라오려면 오래 걸리고 기간 조정으로 세력들이 개인들을 다 질리게 하고 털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평선 안에 들어와 있는 거를 우리는 항상 손익비 좋은 타점으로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세력의 동일 패턴을 지금부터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잠시만요. 이 좀 선들을 좀 지우고 깔끔한 차트 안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자, 이걸 미리 만들어 놓는다는 게 또 지금 위에 있는 현재 이 힘스의 차트랑 이 밑에 있는 차트랑 좀 차트가 좀 비슷해 보이세요? 네.
여기 지금 밑에 있는 차트랑 내려오고 매집 들어오고 내려오고 매집 들어오고 또 눌러주고 본전 주고 눌러주고 본전 주고 본전 주고. 자, 이제 옆으로 백이십 선 횡보하면서 옆으로 횡보 박스 만들면서 이백사십 선 장악 나오고, 여기도 이백사십 선 이렇게 장악 나오고 위에를 좀 줄러지고 있고 밑에서 이십 선이 밀어주고 있고 이것도 밑에서 이십 선이 밀어주고 있고. 자, 이 차트도 사실 아까 숨겨놨던 건데 이것도 사실 같은 종목이에요. 이 힘스라는 종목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부터 이십삼 년도 사월, 오월 이, 이때쯤에 이제 차트고요. 저는 이게 굉장히 비슷한 차트로 보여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거 갔을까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이백사십 선 장악 나오고 눌러주는 이 눌림목 자리에서 얘 여기서 갔을까요? 이게 여기서 갔어요. 가긴 갔는데 이 년 전에 여기서도 크게 장대 양봉을 이렇게 갔는데 여기서는 쌍바닥을 다시 만들고 눌렀다가 갔어요. 자, 차트 앞으로 좀 당겨 볼게요. 눌렀는데 이평선 이탈했죠. 시간을 끌고 여기서 다시 이평선 안으로 다시 들어오면서 진입을 해서 작은 쌍바닥을 만들고 요거를 장악을 하고 다시 눌렀는데 이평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이 순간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지금 방금 보실까요? 거래량 터졌죠? 와, 되게 많이 터졌다. 여기 눌림목에서도 터진 거래량보다 되게 많이 터졌네 했는데 다음날 더 큰, 이거보다 세 배 이상은 큰 거래량이 음봉 윗꼬리로 구천칠백팔십 원까지 이십삼 년도 오월 삼십일일날 터지고 여기서 이제 주가가 이렇게 빠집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십삼 년도에도 여기 이백사십 선 장악하고 눌렀을 때 바로 원래 갈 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 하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서 왜 안 갔을까요? 분명히 세력이 생각하기엔 여기서 개인들이 물량이 많이 더 들어와 있기도 하고 한 번 더 눌렀다가 여기서 한번 털어주고 다시 이평선 다시 진입하면서 쌍바닥 장악 나오고 여기서 이제 가, 다시 올려서 장대양봉 나오고 이제 대중의 관심을 많이 받을 때 여기서 이제 팔아먹고 저는 이게 나갔다고 여기서 털고 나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여기서도 이거 완전히 안 나갔을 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이게 회사가 되게 좋기 때문에. 자, 여기 위에 있는 차트 다시 보세요.
지금 제가 방금 밑에 있는 차트가 여기 부분이죠. 거래량 크게 터졌단 말이에요, 이 음봉에서. 근데 저는 여기서도 다 안 나가고 계속 어느 정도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이 주가를 계속 갖고 놀고 있는 거예요. 관리 세력이 여기 분명히 들어있다는 말씀, 얘기가 된다고 봅니다. 왜냐면 이거 회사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분명히 관리 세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거 나중에 시간 걸려도 이거 아마 만 오천 원 이상 갈걸요? 여기 지금 예전에 이십 년도에 뭐 코로나 이후에 여기 코로나죠? 삼월 십팔일, 이십 년도 삼월 십팔일 만 육천팔백삼십 원까지 갔었는데 여기서도 큰 거래량이 터져 있는데 이거를 여기서도 소화시키고 지금 눌러서 눌러서 또 먹고 또 눌러서 또 먹고 이거를 다 얘네가 분명히 크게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젠가는 이게 회사가 더 좋아지고 있을 때 크게 올려서 한 방을 크게 먹고 진짜 나가든 또 관리를 하든 어쨌든 이 박스들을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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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만 오천 원까지도 시간은 분명히 걸리겠죠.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동일한 패턴이 나오는 이런 세력들의 동일 패턴이 있는 가운데 여기 눌릴 수도 있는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왜 저는 관심 종목이라고 타점으로 보여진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번 구간은 여기 눌림목 구간에서 이 눌림목, 이 쌍바닥 장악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쌍바닥을 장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눌러서 쌍바닥을 장악을 했고 여기서는 지금 지지를 받고 쌍바닥을 장악을 했어요. 그래서 이 장악 캔들을 뚫어주는 이 오늘자 이 캔들 있죠. 이틀 동안 음봉으로 눌렀는데 다시 이십 선 오늘 밑에서 받쳤다가 이 장악 캔들을 뚫어주는, 그리고 지금 이 윗꼬리가 어디까지 뚫었어요? 팔월 십삼일 이 이백사십 선 장악 캔들까지도 살짝 뚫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지금이 확률적으로 여기가 지금 굉장히 좋은 타점으로 보여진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도 개인적인 의견으로 굉장히 말이 길었지만 그래도 이유 있는 기준과 의미 있는 자리에서 항상 차트 분석해드리는 차분한 평선이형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남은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